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요셉 류규현의 세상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 동성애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네,
근데 뭐 저는 진짜 이쪽 분야는 진짜 문외한이고 잘 몰랐는데 동성애가 무슨 공산주의랑 관련 있다 그래갖고 이게 또 무슨 소리냐 해갖고 이리저리 막 많이 찾아봤거든요.
네, 네,
찾아보니까는 뭐 그냥 원래 막시즘이 있고 어, 새로 새로 등장한 네오 막시즘, 문화 막시즘, 또 피씨주의 그런 거 연장선에서 동성애가 있더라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답이 보여요.
네, 네.
대표님 이 주제 좀 생각해 보셨어요?
그렇죠. 뭐 늘 우리가 하고 있는 이야기고, 어, 일반적으로 동성애 하면 동성애자들 왜 자기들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데 왜 방해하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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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렇죠. 사랑하게 내버려 둬 이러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들도 인권이 있고, 우리가 인권을 차별하고, 어, 배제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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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권에는 가장 약자를 보호하는 개념이 있는데, 또 우리가 차별 배제하는 거는 서구에서, 어, 유럽이나 미국에서 소도미법으로 인해 처벌한 경우가 있고, 우리나라는 절대로 차별하거나 배제하는 역사가 없고, 법적인 규제가 한 역사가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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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래서 동성애자들에 대한, 어, 약자에 대한 연민의 마음 갖는 건 나쁜 건 아니에요.
네,
그런데 이제 동성애가, 어, 저분들이 의도적으로 그 배후의 사상 세력들이 동성애를 성혁명의 도구로 삼겠다.
네. 음,
세상을 재편하는 데 있어서 동성애 엘지비티 세력들을 전면에 내세워서 기존의 질서를 파괴하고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데, 사실은 그 밑바탕에는 에, 막시즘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공산화 시켜가는 데 있어서 문화로 포장이 돼서 어, 일반 대중을 현혹시키고, 어, 안심시켜 놓고 나중에 자기들의 목적을 달성하겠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기들 목적이 뭐예요?
예.
뒤집는 거죠?
그렇죠. 세상을 바꾸는 거죠.
예.
공산화, 공산 세상으로 만들어 간다.
기득권, 세- 예. 네,
사실 공산주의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원시 공산주의로부터 고대 노예제, 중세 봉건제, 자본주의, 그리고 나중에는 공산사회를 이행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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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전통적인 공산주의 이행이 안 되고 있어요.
네, 네,
이제 이 원인은 이제 국가가 개입돼서 복지정책을 펴기 때문에 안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래도 할 수 있다.
그, 예, 예,
문화를 바꾸면 된다. 어, 이게 이제 안토니오 그람시가 말하는, 에, 이제 진, 기동전으로 볼셰비키 혁명 같은 경우 중국 공산혁명이 일어났지만, 이런 각 진지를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 그것은, 어, 그 안에 들어간 진지를 바꾸는 과정이 필요하다.
예, 예,
그래서 진지를 바꿀 때 기존 체제를 문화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문화라는 옷을 입고 문화 혁명을 일으키는 거죠.
예,
문화 막시즘이 거기서 이제 등장하고 공산주의 노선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이 성소수자라고 하는 엘지비티 세력들이 과거에 박해를 받았으니까 이 박해받은 사람을 이제 희생자 의식이라고 그러죠.
네, 네, 네,
이제 희생을 많이 당했으니 그들에게 보상 입법을 해주자.
네.
그래서 차별금지법을 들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좌파 정권이 득세를 하면은 항상 차별금지법, 뭐 성소수자 보호 이런 거를 항상 세트로 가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원래 차별금지, 차별금지법 자체는 있- 그렇죠.
우리나라나 외국이나 다 그래요. 예.
우리나라 외국이나 네, 네, 개별적으로는 차별금지법이 있어요.
예, 그래서 너무 그게 좀 이상해 보였는데, 예, 예, 네,
장애인 차별금지법, 어디 무슨 차별금지, 여성 차별금지법 다 있어요.
네네, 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것은 이제 포괄적, 차, 포괄적인 차별금지법이죠.
제, 네,
모든 것을 다 아울러서 어, 사회가 어, 어느 국가든지 윤리, 도덕, 어, 그 사회의 질서로 포용하고 수용할 수 없는 것까지도 다 소수니까 보호해야 된다.
네, 네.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 이들이 생각하는 거는 기본적인 내려오는 전통, 그다음에 종교, 윤리, 이 모든 거는 기득권이기 때문에 엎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음, 맞아요. 전통 가족 제도도 어, 가부장 체제로 해서 무너뜨려야 되고 이런 잘못된 그 이념이 어, 동성애 하면 동성애는 구별지어서 개인의 문제를 보는데 우리는 동성애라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공산주의와 연결되고 문화 막시즘이랑 연결되기 때문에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거대한 배후 세력이 있고 이 사회 질서를 파괴시키고 무너뜨리고 전복시키려고 한다고 그러죠.
네, 그쵸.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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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회를 전복시키려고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그대로 용인해서는 안 되는 거죠.
아, 그 저는 이게 동성애가 개인적인 어떤 뭐 성적 지향 이런 걸로 생각했는데 이게 수십 년 전부터 네오막시즘, 문화막시즘, 또 피씨, Political Correctness 그런 이름으로 이미 계획되어져 있었고 이 사회 문화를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자- 자기들이 원하는 혁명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꾸준히 진행되어 왔더라고요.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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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예, 예, 예.
그러게 말이에요. 제가 우리가 어, 예전에 주요셉의 이슈와 진실 육 년 전에 이제 칠 년 전에 찍었을 때 그때 우리 류규현 대표님이 이제 어, 미국에 가서 이제 버클리에서도 법학 석사하고 오셨잖아요.
네네. 예, 그렇죠. 예, 네네. 예, 네, 예, 네네네.
공부하고 그 전에 콜롬비아 대학도 한번 거쳤나요?
그렇죠.
어, 그렇게 해서 뭐 아주 거기가 어, 프랑크푸르트 학파랑 연결이 돼 있는데 그거 그때는 어, 육 년 전에 잘 모르셨죠.
예. 예. 프랑크푸르트 학파에도 전혀 몰랐어요. <laughs> 전혀 몰랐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육 년 전에 어, 저와 함께 방송을 찍을 때는 이런 피씨주의, Political Correctness, 정치적 정도 올바름, 정치적 올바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게 도대체 뭐 이게 이상하다.
예, 예. 네, 예, 예, 네, 네,
내가 배운 상식적인 걸 보면 미국에서는 이걸 갖고 당연히 여기는 거죠.
네,
전제를 하고서 시작하죠.
네.
뭐, 전 전공하느라고 바빴어요.
음, 그렇죠.
예, 몰랐습니다.
그렇죠. 법, 법학만 공부하다 보면 모르는데 이게 사회학이나 이런 쪽으로 인문학을 보면 이게 아주 첨예하게 대립이 될 텐데, 그래서 아무튼, 어, 이 미국에서도 공부하고 와서도 또 이 젠더라는 개념도 잘 이해도 못하고, 동성애라는 게 아니 무슨 동성애는 동성애지만 젠더가 뭐냐, 이게 젠더 중에 하나가 어, homosexuality 아니겠어요?
예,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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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엘지비티 중에 하나.
백 개가 넘는데요, 젠더가.
그렇죠. 지금 육 년 전에 우리가 찍을 때 한 칠십 개 정도로 날-, 알려져 있는데 그 이후로 백 개가 넘는다고 그러는데 그 후속으로 찾아진 게 있나요?
예. 네. 네네네. 네. 아, 지금 뭐 에이아이 같은 거 디벼보면 백삼십 개 정도 된다고 떠요.
음, 백삼십 개 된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하나하나는 나와 있는 건 없고 약 추정은 백삼십 개 정도로 나와 있다.
네, 네. 네네, 네. 자꾸 만들어내는 거니까 인간이 만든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우리 남자와 여자, male, female은 자기들은 또 젠더에 포함시키고 intersex까지 간성, 어, 선천적으로 뭐 이상된 것까지도 다 포함시켰어요.
네. 네네, 예. 네, 예.
이거는 사실 젠더에 포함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예, 예.
신체적으로 유전자로 이제 구분이 되는 거니까. 그런데 저들은 마음대로 male, female까지 포함해서 수십 가지, 뭐 백 가지가 넘는 젠더를 만들어 놓고 이거를 다 인정해 주라.
네.
어떻게 이걸 인정해 줘요? 어, 자기, 우리가 그 사람들이 젠더를 선택하는 건 어쩔 수 없다고 그러지만 이거를 법제화시키고 이거를 그렇죠, 인정 안 해주면 처벌하겠다.
그러니까 사회를 바꾸는 거는, 예, 네.
이게 우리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문제가 뭐냐면 전체주의법이라는 거죠.
그렇, 그렇죠. 예.
강제 이행을 시키고 여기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은 법적 처벌하고 과징, 엄청난 징벌적 손해배상금을 청구하겠다.
네, 네, 네. 네, 예.
가만히 있어도 우리가 양심의 소리, 어, 내 표현의 자유를 표현해, 표출해도 그것이 저들에게는 차별 혐오 발언이 돼서 고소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종교의 자유, 표현의 자유가 어마무시하게 지금 제한이 가해지고, 아, 악법임에 어, 분명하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음, 맞아요.
동성애라는 게 그냥 일, 한 개인의 어떤 성향이라고만 생각하고 살았는데, 딴 사람들처럼 이거를 파보면 파볼수록, 와, 이 뒤에는 어마무시한 큰 막시즘의 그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구나.
네. 음, 보이지 않는 거대한 세력들이 있죠.
예. 그, 그리고 함께 그 고, 고구마 줄기처럼 싹 연결되어 있는 그, 그게 있다라는 걸 깨닫고 깜짝 놀랐습니다.
음, 네.
그래서, 네.
그러게 말이에요. 원래 공산주의 사상 쪽에서 전략 목표가 아, 목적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수- 아니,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수단을 정당화시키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 자기들 공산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모든 자기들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사실 어, 이게 다 합종연횡이 되고 자기들이 수용할 수 없는 종교, 이슬람도 기독교를 파괴하기 위하면 이슬람과도 합종연횡을 하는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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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게 말, 말도 안 되는 것을 어, 연대를 하고 있는데 우리들은 모르고 있는 거죠.
네.
그 커튼 뒤에 숨, 숨어 있는 거대한 그 연결고리를 모르고 왜 동성애 반대해?
네,
아, 동성애 차별받아서.
네,
아, 우리 대한민국에서 언제 차별을 그렇게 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차별하지 않고 법적 제재하라고 요구한 적도 없는데 그들은 외국의 사례를 가져와서 우리나라도 무서운 차별금지법을 만들어 달라.
네.
이건 역차별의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가만히 있어 역차별 당하면 돼요, 안 돼요?
예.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지금 누리고 있는 자유를 뺏기기 전에 미리 깨닫고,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지금 이 뒤에 막시즘에 있는 거를 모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안다라면은 많이 반대할 것 같아요.
네. 음.
많이 깨어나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셔, 가져주시고, 특히 기독교 지도자분들이나 또 크리스찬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산주의하고 기독교는 양립할 수 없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예, 이 부분에 관한 아, 인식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그 연장선상에 잠깐 한 가지만 더 발, 발붙이, 어, 말씀을 덧붙이면, 어, 빌헬름 라이히의 그 성혁명, 성정치 사상이 있는데, 어, 그들 이제 공산주의를 지향하는 사람이고 막시스트인데, 어, 이거를 어, 자기들이 원하는 어, 오르가즘, 성의 에너지, 생명의 에너지를 자기 오르가즘으로 본 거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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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오르, 오르가즘을 달성하기 위해서, 오르가즘 달성 목표를 달성하면 전 세계 노동자들이 더 혁명운동을 잘할 것이고, 어, 그 오르가즘 달성 목표를 위하면 어떤 형태의 성행위도 용납이 된다.
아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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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우리가 말도 안 되는, 있을 수 없는 수간을 비롯한 뭐 집단 소아성, 뭐 다, 다자연애, 폴리아모리, 뭐 이런 다자연애, 비독점 다자연애를 비롯해서 말도 안 되는 성행위도 다 인정을 해줄 수밖에 없다.
네. 도덕이 없어요, 도덕이. 예, 폴리아모리. 아, 예. 네,
왜?
네.
오르가즘 달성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혁명 이루고 나면은 그 사람들 또 어떻게 해버릴걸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은 잘 모르면 저 노동운동, 저 혁명운동, 공산운동을 하는 뭐 노동자 신문, 막시즈 신문 이런 것들이 그 그런 우리나라는 언론 자유가 있기 때문에 다 출판이 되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보세요.
네, 네.
거기에 빌헬름 라이히 사상이 많이 들어가 있고, 어, 성혁명, 성혁명을 얘기해요.
아,
성혁명이 도대체 뭐냐? 성이 무슨 혁명이랑 연결이 되느냐? 성을 혁명의 도구로 쓴다는 거예요.
네,
공산주의 혁명의 도구로. 이게 문화 막시즘으로 포장이 됐다는 거죠.
네,
이래서 우리는 어, 동성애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저 공산주의 세력이 문화로 포장해서 혁명, 문화혁명, 막시즘, 공산화 혁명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동성애를 단순하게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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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오늘 유익한 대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